오늘 그래도 꽤 오랜 시간 저희가 지금 부서 전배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저,
회사 잘릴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어, 지난번에 물물교환을 도와준 이대리하고 함께 제가 그 회사 생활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 어, 회사 생활 썰 중에서도 부서 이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좀 저희 공통점이 뭐냐면 둘 다 한 번씩 부서를 바꿨어요. 어떻게 바꾸셨었죠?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백대리랑 같은 본부에서 영업을 하다가 사무직 쪽으로 해서 가보고 싶어가지고 뭐 기술 관련된 사무 일 쪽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반대로 내근직으로 그 교육에 관련된 그런 부서로 어, 입사를 해가지고 있다가 영업 쪽으로 부서 전배를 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둘 다 완전 입사일까지 똑같은 그런 동기 사이인데 어, 저는 이제 어, 내근직으로 입사해서 영업으로 부서 전배를 한 케이스고 어, 이 친구는 영업을 하다가 이제 내근직으로 부서 전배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중간에 어, 둘 다 영업을 하고 있던 시즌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같은 본부에서 저희가 같이 영업을 했었던 네, 그런 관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물어보고 싶은 게 그 부서 전배를 하고 나서의 회사 생활 만족스러우십니까?
네. 전 만족스럽습니다. 네, 뭐 장단이 있기는 장단이 있는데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단점은 뭐니 뭐니 해도 고생하는 게 있다 보니까 받는 돈이 지금보다 뭐 한 일, 이천 원 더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단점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부서 전배를 했을 때 장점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영업의 단점의 모든 반대 급부인 거죠. 실적 압박이 없다. 그다음에 성과에 대한 압박은 있기는 한데 그 성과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엉덩이 오래 붙이고 고민하면은 그 고민한 티가 숫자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료의 퀄리티라던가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영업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결과를 숫자로 보여주는 어, 그런 직종이다 보니까 자, 아무리 열심히 일했어도 그 일의 퀄리티, 제가 그 일을 얼마나 매끄럽게 처리했는지, 뭐 아니면 어떻게 우당탕탕 처리했는지 그런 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네.
결국 결과적으로 숫자, 성과를 얼마큼 올렸냐로 그거로만 판단되는 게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단점으로 꼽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다 보니까 그런 단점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됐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근직으로 입사를 했다가 영업직으로 오게 됐는데 그 내근직에 있었을 때 그쪽 생활이 음, 뭐 엄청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뭐 거기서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되게 어, 좀 자부심을 갖고 일했었고 그리고 사실상 저희 회사가 그래도 영업사원은 전공 같은 것들도 다 무관으로 이제 어, 열정 가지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저는 이제 저희 회사와 관련된 전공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 전공을 살려서 그 내근직 업무를 봤었는데 또 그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고 제가 여태까지 그 대학교 때 쌓았던 전공 지식을 이제 어, 입사하고 나서 실제로 제가 직장에서 어, 업무를 하면서 그 지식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저는 좋았고 처음 입사했을 때 저는 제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자랑을 많이 하고 다녔어요. 나 이 회사 입사했다.
아, 맞아. 맞아.
이 회사 입사했고 그리고 이 회사에서 이런 일 한다. 나 이런 멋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야. 막 이렇게 자랑까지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또 같은 회사 동기들 사이에서도 아무래도 아까 말했듯이 전공 무관이다 보니까 뭐 거기 가면은 뭐 사학과, 경영학과, 뭐 수학과, 뭐 별의별 전공들이 다 있는데 이 친구만 거의 유일하게 제 동기들 중에서는 약간 전문적인 회사 전공 살려서 온 케이스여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만족스러운 사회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왜 부서 전배를 택하게 되냐. 그 여러분들한테만 말하는 비밀인데 원래 제가 살짝 관종기도 있고 그런 사람이고 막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어, 워낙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제가 스스로 아, 나는 영업을 해도 좀 어느 정도 내 성격에 맞겠다. 뭐 제가 이제 관련 전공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걸 또 영업 성과로 이뤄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오게 됐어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영업으로 왔을 때 단점은 실적 압박이 있다는 거. 물론 이제 실적이 좋을 때는 너무 좋습니다. 뭐 회사에서 압박도 없고 뭐 인센티브도 어느 정도 이제 받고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뭐 좋은데,
맞아요. 맞아요. 회사에서 축구 봐도 아무 말 안 해요.
아, 회사에서 축구 본 적 있으세요?
실적 좋았을 때. <laughs>
저는 이번 달 실적이 좋아도 다음 달 실적과 다다음 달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모범적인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꿈도 꾸지 못했었는데 여기 이 대리는 이제 실적 좋았을 때 축구를 사무실에서 축구를 보고 그랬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사람이 일을 뭐 성과를 언제나 그랬듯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다 낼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언젠간 힘든 때가 오는데 내근직에서 그 일을 할 때 힘들었을 때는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엉덩이 오래 붙이고 어떻게든 진짜 열심히 하면 끝날 수 있는 업무였던 반면에 영업이라는 일은 어쨌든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일이고 어, 거래처에 있는 분들이 저희에게 이제 얼마만큼의 돈을 써주냐 뭐 그런 거 가지고 성과를 내는 건데 성과가 잘 안 나오는데 이게 제가 열심히 한다고 제가 노력한다고 그거를 극복할 수 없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그럴 때 조금 정신적으로 약간 힘든 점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있어요. 어.
뭐 어떤 일이든 다 열심히보다는 잘 해야 되겠지만 특히 영업은 그 열심히에 대한 보상은 아예 못 받는 직종 중에 한 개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부서 전배를 했을 때 제가 스스로 느꼈던 그 업무의 장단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좀 나눠봤는데 어, 두 번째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부서 전배를 한다고 하셨을 때 어, 주변, 그러니까 원래 있던 팀에서의 그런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그 옮겨간 팀에서의 사람들, 아니면 뭐 관련 없는 그 누군가라도 그 반응들이 어땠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도 저는 주변에 있는 뭐 같이 친한, 친하게 지냈던 뭐 형 동생들은 다 뭐 너가 하고 싶은 거 가서 가는 거지 뭐 남 눈치 보지 말라 다 이렇게 얘기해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어, 부서 전배를 했을 때 음, 내근직에 있었을 때, 어, 있었던 반응은, 아, 이게 사실상 좀 완전히 오픈된 공간에다가 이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제가 좀 말을 아끼게 되는데, 어, 저를 막 그렇게 엄청 막 구박하고 막 좀, 네, 좀 힘들게 했던 팀장님이 제가 또 간다고 하니까 또 말리더라고요.
조심해야지.
안 가면 안 되겠냐고 막 하면서 조금 있으면 연봉 협상 시즌인데 그때 내가 너 좀 챙겨줄 테니까 안 가면 안 되겠냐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저는. 근데 뭐 저는 그때 워낙 부서를 이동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확고했기 때문에 그거에 흔들리진 않았고, 근데 저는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런 말을 좀 많이 했어요. 그 제가 있던 곳이 그래도 어 저희 회사 내에서 어느 정도 입지가 있는 팀이잖아요. 고학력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저희 전공자들이 모여있는 집단이고, 지금은 또 제가 거기에 있었을 때는 그냥 일반 사원이었는데 지금은 거기 집단이 전부 다 연구원으로 바뀌었죠.
그쵸. 네. 연구원. 네.
그러니까 저, 제가 거기에 계속 있었으면 저는 연구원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 좋은 자리를 놔두고 왜 영업을 나왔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자리를 제가 포기하고 그냥 제가 영업을 하고 싶어서 나온 건데, 주변에서는 제가 거기서 일을 못했거나 아니면 뭐 거기서 제가 무슨 문제를 일으켜서 영업으로 좌천이 됐다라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뭐 동기니까 아시겠지만 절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하여튼 그래서 뭐 그때는 매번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 그런 게 아니고 나는 뭐 이러이러 해가지고 뭐 이런 뜻이 있어서 부서 전배를 한 거다 뭐 매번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저는 영업이라는 일이 굉장히 멋있고 매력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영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저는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 어, 어쨌든 네, 이런 비하인드, 부서 전배에 대한 비하인드 썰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 제목에다가 뭐 직장, 뭐 부서이동 뭐 이런 키워드를 넣을 거기 때문에 진짜 실제로 그 직장 내에서 부서이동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원래 있던 부서에서는 어쨌든 안 좋은 일이고 뭐 이제 새로 가는 부서에서도 이제 나를 어필을 잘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그 조율을 하는 데 있어서 팁이 좀 있을까요?
술, 술, 술이 아무래도 조금 회사 내에서 뭐 어떻게 유식한 말로 하면은 인적 네트워크니까 술, 저는 술 때문에 다른 부서 뭐 팀장님들, 뭐 본부장님들이랑 해가지고 조금 친분을 조금 쌓아놓은 상태였고, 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잘만 얘기했으면은 그분들이 어 너 여기로 한번 와볼래?
술.
일 한번 해볼래라고 언제든지 제안 주시는 분들이 계셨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조금 편하게 했다고 생각하지 솔직히 제가 막 능력을 타, 타고 나서 뭐 그렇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어쨌든 이제 그 이대리는 부서 전배를 할 때 좀, 어, 뭐 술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 옮겨갈 부서의 사람들이랑 이미 친분을 좀 많이 쌓아놨다. 뭐 그게 도움이 됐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전혀 아무것도 협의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무작정 부서 전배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기 때문에 뭐 그런 팁 같은 건 사실상 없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원래 있던 부서에서 나오게 되더라도 그쪽 부서 사람들이랑 평생 등을 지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언제든지 그런 지금 원래 있던 부서랑 코웍을 하게 되는 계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또 마주치게 되는 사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되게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조금, 음, 저평가되고 있는 상황이다. 내가 지금 힘들어. 힘든데 그래서 부서를 옮기고 싶은데 이게, 음, 내가 몸이 힘든 것, 뭐 이제 심적으로 힘든 걸 떠나서 내가 지금 그 몸담고 있는 팀에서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본인이 스스로 느끼신다면 저는 그 시기에는 부서 전배하는 거를 좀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박수치고 박수받고 있을 때 떠나야 이제 제가 옮겨갈 쪽에서도 좀 저를 좋게 봐준 경향이 있고, 어쨌든 제-, 어찌됐든 부서 전배를 하면은 그, 그쪽 팀장급이랑 제가 원래 있던 팀장급이랑 이렇게 뭐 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뭐 이 사람이 우리 부서로 오는데 거, 그쪽 팀에서 어땠나 뭐 이런 걸 얘기하게 될 거잖아요, 분명히.
맞아요, 맞아요.
그때 좋은 얘기가 오가려면 성과가 어느 정도 좋고 좋은 평가가 됐을 때 부서 전배를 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뭐 힘들어서 갈 사람들이 있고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갈 사람들이 있는데 만약에 힘들어서 가게 된다면은 그러니까 힘들어서 가는 그 마음도 이해하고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보다도 일단 힘들어 보이는 사람을 매력 있게 보는 부서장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가고 싶은 부서장이 딱 봐도 얘 적응도 잘 못하고 힘들어서 다른 부서로 가고 싶어 하네. 우리 팀엔 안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데리고 가려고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그래도 꽤 오랜 시간 저희가 지금 부서 전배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저, <laughs> 저희가 원래 이 얘기를 나눠보자라고 했을 때 뭐 얘기할 게 별로 없으면 어떡하나 뭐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 걱정이 무색해질 만큼 오늘 좀 많은 얘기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회사 잘릴 수도 있어요. 아, 할 얘기는 더 많죠.
네, 이거보다 할 얘기가 더 많은데, 어, off the record로 할 수 있는 말과 카메라 앞에서 할 수 있는 말이 좀 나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줄이는 걸로 하고, 어, 마지막으로 뭐 저희 또래의 모든 힘든 직장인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존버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제 채널에서 이제 직장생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어, 라이브 방송도 준비하고 있고 진행도 하고 있어요. 이미 제가 일 회차 라이브는 진행을 했었고 그때 와서 채팅도 해주셨죠?
네, 맞아요. 집돌맨이에요.
네, 웬만하면 일요일 저녁에 그 월요병을 이겨내자라는 그런 주제로 계속 라이브를 할 생각이니까 어, 많은 직장인분들께서 일요일 저녁에 제 채널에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주셔서 모두가 다 월요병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포부가 컸나요? 어느 내 라이브로 이 사회를 만들려고 한다는, 어쨌든 용기를 내서 그 본인의 직장 생활에 대한 뭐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들을 다 뭐 가감없이 저한테 얘기, 어, 제 채널에 와서 얘기를 다 해준 이 대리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한테 그러면 인사 한번 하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시죠.
네. 집테크, 몸테크, 인테리어 유튜버 집돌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유튜브 하세요?
이제 하려고.
<laughs> 네.
<laughs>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영업왕 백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